안녕하십니까. 크로스 디자인의 김민환 실장입니다. 지금부터 캐디언스 사이트 리뉴얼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에서 제안 드릴 수 있는 공통적인 사안 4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캐디언스에 저희가 제안 드릴 수 있는 특별한 기능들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에서 제공되는 4가지의 약속입니다. 첫 번째, 절대로 플래시 기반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플래시 기반을 사용하게 되면 사이트가 아이패드나 스마트폰 같이 이런 곳에서는 이렇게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형식이 되기 때문에 크로스 디자인은 철저하게 자바스크립트, jQuery 기반의 애니메이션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스마트 기기에서도 최적화돼서 나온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 웹표준 기반입니다. 세계 표준 기술 규약을 그대로 지키고 있기 때문에 사파리, 아이패드라든지 애플 기기에서 보여지는 브라우저에서도, 크롬 브라우저에서도, 그 다음에 오페라, 파이어폭스, 그 다음에 익스플로러에서도 모두 다 안정되게 틀어짐 없이 사이트가 뜬다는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웹표준을 지킨다는 것은 사이트가 브라우저의 업데이트로 인한 버그나 이런 부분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반응형 웹사이트인데요. 크로스 디자인은 스마트 기기, 아이패드, 타블렛 PC에서도 모두 다 사이트가 알아서 사이트 사이즈가 반응해서 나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간략한 예를 보여드리면 보겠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의 사이트인데요. 이 부분 클릭하면 동영상으로 이쁘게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 사이트를 보시면 이와 같이 3단이죠. 3단으로 나오고 4개의 포트폴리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스마트 기기로 보면 어떻게 보일지를 간단히 예시를 보여드리면 17인치 모니터로 보게 된다면 1024 모듈에서 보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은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까 4개로 보였던 포트폴리오가 이렇게 2개의 형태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 타블렛 PC로 애플 아이패드로 보게 된다면 이와 같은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아까 3단으로 되어 있던 게 1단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메뉴 구조도 17인치 모니터에서 보여지던 메뉴 형식이 이와 같이 모바일 구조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브라우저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바뀌는 것이죠. 스몰 타블렛 PC의 사이즈이고요. 그 다음에 애플 5 하나로 바뀌었네요.
그 다음 모바일 사이트 기본 표준 사이트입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사이즈에서 알아서 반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강점은요, 모바일 사이트를 따로 하나 만들고 타블렛 PC 사이트 따로 만들고 PC형 사이트 따로 만들고 그런 비용을 하나의 사이트를 만드시는 것으로 다 커버가 가능하겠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크로스 디자인은 2012년부터 지금까지 진행해 왔습니다. 반응형 웹사이트를요. 요즘 많은 회사들 에이전시에서 반응형 웹사이트를 구현한다 라고 말을 하는데 과연 그들이 몇 년도부터 몇 개의 사이트를 개발해 왔는지, 얼마만큼 탄력적으로 모든 사이트가 잘 적용될 수 있도록 개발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은 크로스 디자인이 우선시할 수 있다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 약속입니다. 검색이 잘 되는 사이트로 제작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단적인 예로 크로스 디자인의 사이트를 반응형 웹사이트 제작 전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곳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반응형 홈페이지 제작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AD로 시작하는 건 유료 사이트입니다. 유료로 광고하는 회사들이죠. 클릭하면 이 회사는 돈을 내야 되겠죠. 구글에. 그 밑에 있는 바로 이 회사가 바로 크로스 디자인인데 운이 좋네요. 크로스 디자인 이렇게 해서 35만 개의 검색 중에서 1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내지 않아도 이렇게 1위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는 굉장히 운이 좋은 경우가 해당이 되겠죠. 크로스 디자인에서 개발한 사이트들 중에서도 이와 같은 검색이 잘 되는 사이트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미도캠이라는 화장품 용기 제작 업체인데요. 궁중비책이나 이런 거 용기를 제작하는 업체입니다. 이 웹사이트도 보시게 되면 크로스 디자인에서 개발한 회사예요. 네, 이와 같은 포트폴리오 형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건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네이버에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화장품 용기 제작을 전문하는 업체인데 검색을 해보면요, 이렇게 키워드에 파워링크가 많이 나오는 것은 유료로 비싼 업체들이죠. 아, 운이 좋네요. 현재 5위에 뜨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광고하고 있지 않아요. 이렇게 돈 쓰고 있지 않아도 5위에 뜨고 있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의 견적문의 부분과 매칭해서 이 부분 저희가 관리해드리는 회사인데, 화장품 용기 제작을 계속 견적문의가 요청되는 것들을 보면 저희가 어떤 루트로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나 확인해 봤습니다. 바로 화장품 용기 제작이었습니다. 네이버에서 돈을 내지 않고 있는데 광고가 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것이죠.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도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에서는 이와 같이 이런 부분들이 잘 지원이 되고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으로 매뉴얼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동영상으로 제안을 드리는 것처럼 동영상으로 매뉴얼을 드리기 때문에 사이트를 유지보수하고 관리하시는데 비용이 매우 저렴합니다.
1년 단위로 계산했을 때 사이트의 페이지를 뭐 3, 4페이지 제작을 한다, 아니면 그 이상을 한다 할 때에도 50만원도 아닙니다. 크로스 디자인에서는 유지보수를 거의 안하고 하는 업체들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1년에 뭐 20만원 미만인 업체들도 많고요. 호스팅 비용까지 포함된 금액이 그렇습니다. 유지보수에 대한 신속한 업무 처리 능력도 크로스 디자인은 자랑하고 있고요. 이미지나 폰트에 대한 저작권 문제 전혀 문제 없으십니다. 결제에 대한 부분도 지원이 잘 되고 있고요. 다국어에 대한 지원 부분도 크로스 디자인은 많은 경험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계 서비스 또한 매우 중요하죠. 언제 어디서 어떤 경로로 누가 얼마만큼 자주 들어왔는지, 어떤 키워드로 들어왔는지 체크가 다 가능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서비스가 가능한데요. 이 mailing 서비스 같은 경우엔 좀 이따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mailing 서비스를 한다는 것은 꾸준한 고객 관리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럼 지금부터 예시 화면들을 하나씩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점프인데요. 점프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이 사이트를 보시게 되면 여기에 중간에 뉴스레터가 있죠. 이곳에 이 점프라는 사회적 기업의 소식을 듣고 싶다 그러면 이메일을 등록합니다. 그러면 점프에서 발행하는 뉴스레터를 매번 받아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메일을 뭐 50명씩 묶어서 보낸다든지 그런 형식이 아닙니다. 1대1로 200명이면 200명, 1000명이면 1000명, 월에 10,000명까지도 이메일을 각각 1대1로 이메일을 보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메일에 심어서 함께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점프에서 지금 현재 저한테도 이메일이 날라온 건데요. 이렇게 작성하는 것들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전부 다 이런 문서 모드가 템플릿화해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런 것들을 편집하는데 어렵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보통 이런 거 다른 업체들도 제작하는 걸 보면 통이미지로 이거를 통이미지로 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곳에 동영상도 첨부해서 유튜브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크로스 디자인과 함께라면 이런 부분도 가이드까지 가능한 것이죠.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응형 웹사이트죠. 크로스 디자인은 철저하게 반응형 웹사이트로 제한을 드립니다. 점프 같은 사이트 경우에는요, 10대부터 40대, 40대 중반까지가 주 타겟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 기기에서 정확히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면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기기에 최적화된 형태로 사이트를 제공해드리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를 드립니다. 그럼 이제 기능적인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캐디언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이트가 전부 다 통이미지입니다. 글씨는 글씨인데 다 이미지죠. 이거 검색 하나도 되지 않습니다.
프로덕트의 제품에 대한 소개 페이지 부분도 하나도 검색될 부분은 없습니다. 이거 다 이미지이기 때문에 안타까운 현실인 거죠. <laughs> 네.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에서 개발한 사이트를 보겠습니다. 프로젝트에 H점프 스쿨에 대한 소개 보겠습니다. 전부 다 텍스트 기반입니다. 전부 다 텍스트죠. 보시면 전부 다 이와 같이 텍스트 기반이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마우스 오버된다 그래서 이미지가 아닙니다. 텍스트 기반이죠. 그리고 이곳에 올라가는 이미지라든지 텍스트라든지 유지보수 부분에서도 저희한테 말씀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 있는 글은 직접 바꾸셔도 됩니다. 반응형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코드로 다 묶여 있지만 크로스 디자인에서는 이런 부분도 전부 다 직접 수정이 가능하게끔 가이드 매뉴얼을 드립니다. 신입사원이 20분 교육을 동영상을 듣게 된다면 이 부분 가능합니다. 동영상을 전문으로 교육 튜토리얼을 만드는 업체이신 걸 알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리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기술적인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네, 멘토단 소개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멘토단 현재 150명이네요. 이 부분 수치도 직접 수정 가능합니다. 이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숫자 카운팅 스크립트라든지 이런 부분 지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멘토들에 대해서도 필터링 등 데이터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멘토를 직접 올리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포트폴리오라든지 아니면 교육 튜토리얼 같은 것을 이렇게 카테고리화해서 직접 유튜브 동영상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에서도 현재 가이드 매뉴얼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직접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토리에도 지금 많이 글을 올리고 있는 편인데요. 보시게 되면 동영상에 올리고 싶으면 유튜브에 있는 해당하는 URL만 카피해서 넣어주면 이렇게 동영상이 직접 나옵니다. 들어가서 보면 들어가서 볼 수 있고 썸네일에서 보면 썸네일에서 동영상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다른 사이트 한번 보겠습니다. 기산전자라는 뱅크소터 사이트인데요. 70개국에 수출하는 기업이고 500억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업체에서 현재 K5라는 제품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도 크로스 디자인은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360도로 제품을 보여주면 어떻겠냐 제안을 드렸고 시퀀스 이미지를 저희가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크로스 디자인은 이런 부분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해당하는 회사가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미팅을 통해서 그 강점들을 홈페이지에서 최대한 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크로스 디자인의 역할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위조 지폐의 감별법인데요. 이런 부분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jQuery 기반의 기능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캐디언 시스템이 현재 캐디언스 시스템의 다양한 솔루션에 대한 소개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전달하는 것이 효과적인지 크로스 디자인은 고민하겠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크리에이티브한 사이트가 될 수 있도록 제안해드리고 그렇게 제작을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이 될 수 있는 최상의 요건들을 만들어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크로스 디자인에서 이번에 납품한 곳인데 보겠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납품을 저희가 한 건데요. 예, 이게 전부 다 이미지가 animatic한 이런 것들이 다 플래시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숫자 카운팅 보이시죠? 동영상은 현재 아직 준비 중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F12번 눌렀을 때 이 사이트가 헤드와 헤드, 사이트에서 직접 보이지 않는 곳입니다만 이렇게 내부에다가 이 회사가 꼭 필요한 키워드와 설명문을 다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검색이 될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캐디언스 사이트 같은 경우엔 F12번 눌렀을 때 그런 부분은 전혀 지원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의 사이트를 보시게 되면 F12번을 눌렀을 때 꼭 필요한 메타 키워드, 스크립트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회사를 위하는 겁니다. 크로스 디자인은 검색이 돼서 홍보가 잘 되는 것이 그 회사를 위하는 길이고 크로스 디자인을 위하는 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에 의뢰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사이트를 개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